마약투약 혐의에서 무죄를 입증하기 위한 주요 증거는 무엇인가요? 마약투약 사건에서 무죄를 주장하려면 우선 검사의 입증 책임을 역이용해 의심을 합리적으로 제기하는 것이 핵심이며, 이를 위해 채혈, 소변, 모발 등 감정 절차의 적법성과 채취 보관 과정의 위법 여부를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. 검사 과정에서 오염 가능성, 시료 관리 부실, 시료의 연속성 결여가 드러나면 증거 능력이 부정될 수 있습니다. 또한 피의자의 행적을 입증할 수 있는 씨씨티비, 통신기록, 알리바이 진술, 동행인의 증언 등 외부 객관적 자료를 확보해 투약 가능성을 반박해야 하며, 복용 의심 약물이 실은 합법적인 처방약이거나 검사 결과가 다른 약물에 의한 위양성일 수 있음을 의학적 소견으로 뒷받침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. 특히 해외 체류, 업무상 사유, 건강검진 기록 등 마약과 무관한 사정을 입증할 자료를 조기에 수집해 방어 논리를 구성해야 하고, 전문 변호사와 함께 증거조사 신청과 반대신문 전략을 치밀하게 준비하는 것이 사건 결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.